안녕하세요. 전주의 천상천녀 천화보살입니다. 오늘도 만나뵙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요, 예전에 김동연 경기도지사 블라인드 사주로 촬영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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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요즘 또 옳은 말을 많이 하시고 하시기 때문에 앞으로 행보는 좀 어떻게 적극적으로 나갈지 그게 궁금해가지고 사주를 다시 한번 가져왔어요.
예. 예.
근데 사주 보시고 앞으로 행보 좀 어떨지 한번 봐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김동연 우리 도지사 이거 안 봐도 돼, 이거. 이거 안 봐도 돼요. 안 봐도 되고, 우리 김도지사, 예, 님. 제가 이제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자기의 소신이 있고 청렴 결백하신 분이야. 이만한 사람이 없어. 그죠? 이만한 사람이 없어. 참, 이 시대에 참 이런 분들이 좀 많으셔야 돼. 그죠? 이런 분들이 많으셔야 우리나라가 잘 돌아간댔어. 내가 이분이 지금 소신 발언하신 걸 봤어요. 이건 저희 개인적인 얘기지만은 참 뭐라지? 참 총칼을 다 들은 거야. 사실 총칼 다 들은 거예요. 이분이. 이분에서도 참 이런 말씀을 하신 거는 참 경기도지사님으로서 마땅하다. 이런 말씀을 발언을 하신 거는 국토부 장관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후에 이렇게 나서서 하신 분이 없잖아요, 사실. 경기도 지사님이라고 하시지만은 이렇게까지 솔직히 말해서 누가 다 발로 지금 앞장서서 이렇게 말씀하시냐고요, 지금. 없잖아. 이분만 지금 유일하게 이렇게 하고 계셔. 그죠? 내가 지금 전주에 살지만 나 경기도로 이사하고 싶어. 왜 너무 마음에 드시거든. 그 정도로 저는 이분을 좋게 보고 있어. 이렇게 소신 발언을 하셔야 돼. 이게 맞아요. 이분은 지금 나이나 한번 보자. 나이가 상당히 많이 드셨네. 원숭이 띠시구만. 이분은 지금 운이 있잖아. 사실은 작년부터 운이 열렸어. 그리고 사람이 있잖아. 기운적으로 봤을 때 지금 한참 지금 기운이 막 문이 열리고 좋은 기운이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어. 그래서 이분이 내년에 더 좋아, 사실은. 그래서 모르겠어. 이분이 뭔가 큰 자리에 오를 수 있는 계기가 생길 것 같아. 내년쯤에. 내년에 갑진년에. 응? 응. 그래서 나는 이분이 사실은 차후에 대선 후보도 될 수 있다고 지금 그렇게 점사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분이 분명히 나올 거야. 내 점사는 그래. 응. 그래서 한번 자, 이분 한번 보자. 저번에도 봤지만은 아미타불. 자, 이런 분들이 참 잘 되셔야 되는데 한번 봅시다. 오방기 점사를 한번 제가 볼게요. 오방기 점사를 한번, 아이고, 도와주시오. 하늘에서 길도 열어주시고 문도 열어주셔야 돼. 자, 자, 나라의 조상님들 도와주시고 계시고 문서도 잡을 수 있다고 그랬어. 내년이 확 그렇게 될 수 있는 계기가 생길 거다. 지금 이렇게 나와. 아셨지? 이분은 동물로 비하자면 있잖아. 지혜도 있고 덕도 있어. 자라도 비치고 있잖아. 응? 또 호랑이의 기운도 있어. 이분이 점잖아만 보이시지만 그렇지 않아. 요즘에 눈빛이 더 살아계시거든? 응. 잘 되실 거야, 이분은. 응. 자, 앞으로 행보를 제가 많이 응원을 해드리겠고, 사실은 뭐 이당 내당 뭐 그런 거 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국민의힘 뭐 좋으신 분 있으면 저는 그런 분들도 지지할 수 있어. 그렇지만 내 눈에 띄는 거는 일단은 사실은 그래. 모르겠어. 이쪽 분들이 사실은 제 마음에 들고 사람, 신을 모시고 계시지만 사람의 주관적인 견해가 있는 거잖아요. 어? 나는 사실은 이분 많이 지지하고 싶고 응원하고 싶어요. 내 경기도로 이사하고 싶다니까. 이분이 좋아서. 열심히 해주시고요. 우리 나라를 위해서 많이 애써주세요, 지사님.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참, 저는 누구의 사주를 받고 이 영상을 찍는 게 아니에요. 제 개인적으로 찍는 동영상에 오해는 하지 마세요. 그거는 정말 그런 거야. 아니, 그 높으신 양반들이 나한테 무슨 시골에 있는 이 점쟁이한테 뭔 사주를 하겠어. 안 그래요? 제가 개인적으로 찍는 제 개인 유튜브입니다. 예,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